종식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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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벌하라! 처벌하라! 처벌하라!
뜨거운 여름 햇살이 내리쬐던 그날은 예미숙 씨에게 돌이킬 수 없는 끔찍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네, 여기서 엎드려서 누워 있다가 여기서 이제 누워 있는데 세제 섞인 사료를 갖고 와서 먹으라 하니까 얘가 이제 안 먹고 내려가는데 그 뒷다리를 잡고 이제 사람으로서는 안 될 행동을 한 거죠.
지난해 7월 가게에서 키우던 고양이 자두가 한 남성에 의해 무참히 살해됐습니다. 당시 상황이 담긴 CCTV 영상에는 세제탄 사료를 자두에게 건네는 남성이 보입니다. 이 남성은 자리를 피하려는 자두를 잡고 잔혹하게 내리치고 밟았습니다.
진짜 힘든 시간이었는데 이제 어떤 때 너무 힘들고 지치고 가게 장사할라 뭐 할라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자두가 이제 너무 아프게 갔으니까 이겨내자. 억울함을 좀 풀어주자.
자두의 이야기는 경의선 숲길 고양이 사건으로 언론에 소개됐고, 범인을 강력하게 처벌해달라는 국민청원에 21만여 명이 서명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11월 법원은 범인에게 징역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동물보호법 제정 29년 만에 내려진 첫 실형이었습니다.
그래도 처음 실형이니까 그래도 받아들이자 하고서 마음을 그렇게 굳게 먹었어요. 우리 자두 이제 보내주자 하고 했는데 그 사람이 들어가서 바로 항소를 한 거예요.
자두를 살해한 범인은 오는 13일 2심 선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끝나지 않은 미숙 씨의 고통. 그래도 자두의 죽음이 헛되지 않았다고 믿습니다.
우리 자두가 동물보호법이 생기고 처음으로 실형을 받고 나머지 뭐 시검수라든지 토순이라든지 적게라도 실형을 받았잖아요.
지난 2014년부터 2018년까지 동물보호법 위반으로 기소 송치된 피의자는 1,900명이 넘습니다. 이 가운데 구속 기소된 사람은 단 3명. 이마저도 대부분 벌금형이나 집행유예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최근 법원의 실형 선고가 잇따르면서 우리 사회가 동물학대를 생명에 대한 중대한 범죄 행위로 인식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우리가 아주 힘없는 존재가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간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 아이들이 또는 우리의 어르신들이 또는 우리 여성들이 밤늦게 밤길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불안해하지 아니하고 다닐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봐요. 민법상으로 동물을 물건이라고 하는 이 큰 기본 흐름이 바뀌지 않는다고 하면 앞으로도 한참 동안은 여전히 재산권의 범위 내에서 실형이 선고된다 하더라도 생명을 바라보는 시각에 대한 것도 약간은 첨가는 되겠지만 근본적인 변화는 있을 수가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고양이가 안전함을 느끼는 곳이 곧 우리 모두에게 안전한 사회일 거라는 믿음. 더는 제2의 자두가 나오지 않길 미숙 씨는 바라고 있습니다.